안녕하세요. 김성길목사와 함께하는 예수님 이야기 제4단원의 15강이 되겠습니다. 이제 본문이 바뀌었습니다. 지난 시간까지는 마태복음 3장 1절부터 12절까지를 통해서 세례 요한의 사역을 통해서 주어지는 많은 은혜들을 우리가 함께 나눴습니다. 자, 이 시간부터는 이제 본문이 3장 13절로 17절까지로 바뀌어졌습니다. 또 역시 이 본문 속에서 아주 다양한 많은 은혜들을 우리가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본문 말씀을 한번 읽어보죠. 마태복음 3장 13절로 17절까지입니다. 이때에 예수께서 갈릴리로부터 요단강에 이르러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려 하시니 요한이 말려 이르되 내가 당신에게서 세례를 받아야 할 터인데 당신이 내게로 오시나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이제 허락하라. 우리가 이와 같이 하여 모든 의를 이루는 것이 합당하니라 하시니 이에 요한이 허락하는지라. 예수께서 세례를 받으시고 곧 물에서 올라오실새 하늘이 열리고 하나님의 성령이 비둘기같이 내려 자기 위에 임하심을 보시더니 하늘로부터 소리가 있어 말씀하시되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하시니라. 아멘. <clears throat> 뭘 느끼십니까? 우리가 많이 들어보고 또 설교도 많이 해보고 또 많이 알고 있는 내용입니다. 자, 이 속에서 무엇을 느끼고 계시나요? 자, 지금 우리는 이제 드디어 그토록 사모하는 우리 예수님을 이제 실제로 만나게 됩니다. 마태복음 속에서 등장하시는 주님을 이제 보게 되는데, 예수님이 이제 그동안에는 예수님의 탄생, 아기 예수, 이런 과정들을 우리가 봤고, 이제는 예수님의 성년이 되신 다음에 이제 본격적 사역을 앞에 두시고 사역을 준비하기 위해서 등장하시는 이 예수님을 만나게 됩니다. 자, 우리가 예수님을 생각할 때 사복음서에서 만나는 예수님은 예수님 자신, 본질적 예수님, 그 다음에 그분의 가르침, 그 다음에 그분의 발자취, 현장마다 나타나는 발자취, 세례 요한과의 현장에서 나타나는 발자취, 그리고 그분의 입에서 나오는 말씀 한마디, 참 중요한 것들입니다. 주님을 만난다는 것은 이 세 가지가 내 안에서 성령으로 경험되어지는 것을 말하는 것이죠. 자, 예수님께서 사역하시기 전에 먼저 준비 작업 하셨잖아요. 세례 요한에게 오셔서 먼저 사역이라고 그러면 사역일 수 있고, 그러나 본격적 사역을 앞에 놓고 준비하시는데 요 사건하고 4장으로 넘어가면 이제 광야에 가셔서 이제 40일 동안 기도하시면서 준비하셨던 요 내용을 우리가 이야기할 수 있겠습니다. 자, 오늘 본문은 5구절밖에 안 되는 짧은 내용이에요. 그런데 이 속에는 엄청난 많은 내용들이 담겨져 있습니다. 이제 한 가지씩 살펴보려고 합니다. 자, 오늘은 이제 첫 번째로 제목이 메시아로 확증을 받으신 예수님. 메시아로 확증받으신 예수님. 제목이 좀 무겁죠. 메시아로 확증받으신 예수님. 자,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연구하고 생각하고 할 때 항상 뭘 제일 먼저 해야 된다고 그랬나요? 본질적인 거. 본질적인 거. 여러 가지 많은 이야기가 있지만 제일 중요한 건 예수님이 누구냐? 그분은 도대체 어떤 일 때문에 오신 거냐? 십자가에 죽으시는 예수님, 이게 본질이거든요. 그래서 오늘 이 본문에서 첫 번째로 우리가 생각해야 될 건 본질인데 그게 바로 17절입니다. 17절. 메시아로 확증을 받으신 거예요. 그래서 내용을 아는 사람들은 이 말씀을 딱 보면서 무슨 생각이 딱 드냐면, 아, 저분이 창세기 3장 15절 그분이구나. 이것을 알게 되는 거죠. 3장 17절을 보면 하늘로부터 소리가 있어 말씀하시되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하시니라. 내 사랑하는 아들, 내 기뻐하는 자. 네, 하나님께서 하늘로부터 사람들에게 이 사람은 이런 존재야 라는 것을 지금 인정해주고 있는 말씀이잖아요. 성경은 단순한 한 사람으로서의 예수나 어떤 기적을 많이 일으키는 그런 예수나 어떤 그 선한 성인으로서의 예수나 이거 이야기하는 게 아니에요. 우리가 만약에 여러 가지 교훈을 많이 얻어요. 세상 살아가는 리더십, 뭐 방법 다 많이 얻습니다. 근데 그게 본질은 아니에요. 그것은 본질을 알고 그 다음에 이제 현장에서 살아가야 될 삶의 내용들을 우리가 살펴보는 거죠. 그래서 본질입니다. 성경은 바로 한 사람의 단순한 예수를 소개하는 게 아니라 인류의 구세주로서의 예수님을 소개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말씀을, 요 17절을 이해하려면 제일 먼저 창세기 1장, 2장, 3장을 이해해야 합니다. 창세기 3장 17절은 바로 창세기 3장 15절을 확인시켜주는 내용이기 때문입니다.
자, 이미 아시는 분들은 아시죠? 성경은 시작과 끝, 그 시작 부분은 창세기 1장, 2장, 3장, 4장. 그 중에서도 창세기 1, 2, 3장이 참 중요하죠. 1장은 뭡니까? 천지창조예요. 특히 인간 창조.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분의 형상대로 창조하셨는데, 그래서 우리 안에는 하나님을 닮은 속성들이 쭉 있습니다. 그 중에 하나가 뭐냐면 영원성이에요. 하나님처럼 천국에서 영생하도록 우리를 만드신 거죠. 자, 그래서 이제 2장으로 넘어가면 2장에는 이제 천국의 첫 번째 모형인 에덴 동산이 딱 나타나요. 천국 생활이 시작이 되는 거죠. 그리고 3장에 가면 이제 죄가 들어옵니다. 그래서 인간은 에덴 동산 천국에서 쫓겨나게 되고 영생 대신에 영벌에 들어가게 되고, 현실에서도 에덴 동산의 천국의 행복이 아니라 지옥 같은 고통을 맞이하게 되는 것이죠. 그런 내용이 이제 4장부터 시작이 되는 거예요. 자, 그런데 이제 우리가 창세기 3장을 이렇게 쭉 연구를 하고, 이번에 이제 GTS 묵상에서 이제 우리가 고난주간에 첫 번째로 묵상한 게 창세기 3장이에요. 구세주의 역사를 알려면 창세기 3장을 먼저 알아야 되고, 그걸 이해하려면 1, 2장을 알아야 되거든요. 그래서 자, 에덴 동산에서 이제 죄 짓고 더 이상 살 수가 없습니다. 쫓겨나는 거예요. 죄인은 천국에서 살 수가 없어요. 쫓겨나는 거예요. 근데 그 사람들이 아담과 하와가 쫓겨날 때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중요한 선물 두 가지를 주셨어요. 아버지시니까. 사랑하는 자식이 죄 때문에 더 이상 같이 살지 못하고 쫓겨나야 되는데 아버지가 그냥 내보내겠어요? 약속을 줍니다. 하나, 창세기 3장 15절, 내가 너를 구원해서 다시 데리고 오려고 구원자를 보내줄 거다. 또 하나, 21절에 가죽옷을 만들어서 입혀주셨잖아요. 자, 그들의 부끄러움을 가려주기 위해서 그 여자의 후손으로 오실 구세주는 이렇게 희생 제물이 될 거야. 그래서 너희들의 죄를 덮어주고 너희들을 다시 에덴으로, 생명나무로, 하나님의 나라, 아버지의 집으로 다시 돌아와서 같이 살게 해줄 거다. 이걸 주신 거거든요. 그게 바로 아버지의 사랑 아니겠습니까? 자, 이때부터 이제 창세기 3장 15절 이후부터 성경 전체는 계속해서 그분이 온다, 그분이 온다, 그분이 온다, 그분이 온다, 메시아가 온다, 구세주가 온다. 그걸 예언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렇다면은 도대체 메시아로 오시는 그분이 누구냐는 거죠. 누구냐. 특히 신약 시대에 예수님이 등장하셨을 때 사람들이 굉장히 궁금했어요. 저분이 진짜 메시아야? 아유, 나사렛에서 무슨 그런 분이 나와. 다윗의 후손으로 오실 분인데, 아니 어떻게 나사렛에서 갈릴리에서 아닐 건데, 그러면서 많은 논쟁이 있었던 거죠. 그래서 예수님이 메시아다. 예수님은 메시아야. 그분이 구약의 창세기 3장 15절부터 계속 예언된 그분이야라는 것을 제일 먼저 확인시켜 주신 분이 바로 하나님 아버지세요. 창세기 3장 15절을 말씀하셨던 분. 내가 여자의 후손으로 메시아를 보낼 거야. 그렇게 말씀하셨던 그 하나님이 똑같은 하나님이잖아요. 예수님이 딱 오셔서 물에 들어가 세례받고 딱 나오실 때 인준해 준 거죠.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다. 내가 기뻐하는 자다. 시편 2편을 보면은 내가 아들을 낳았도다. 하나님께서 인류를 구원하실 메시아, 그의 아들을 보내실 것을 예언했잖아요. 이 사람이 바로 그 사람이야. 이 사람이 바로 창세기 3장 15절에서 예언한 그 메시아야. 시편 2편에서 예언한 내 아들이야. 이것을 하나님께서 증거해 주신 것이죠. 자, 여러분, 성경은 단순한 책이 아니잖아요. 바로 구원의 내용을 증거해 주는 책이에요. 그래서 구원자 되신 예수님, 그 다음에 구원받은 자들이 들어갈 천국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창세기 3장 15절을 예언하신 분이 바로 이 하나님이시며 수많은 선지자들을 통해서 메시아 구세주를 보내실 것을 예언하신 분이 바로 이 하나님이세요. 그런데 오늘 본문 말씀에서는 그분이 예수 그리스도를 내 아들이야, 내가 보내겠다고 약속한 창세기 3장 15절부터 보내겠다고 약속한 그 아들이야. 얼마나 중요한 말씀입니까? 우리가 성경에서 만나야 할 가장 중요한 분은 기적을 만들고 사람을 고치고 사랑을 외치는 그런 분이 아니고 인류를 죄에서 구원하기 위해서 창세기 3장 15절 그리고 21절에 한 마리의 어린 양이 되어 인간을 대속하실 그분을 만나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야 구원을 받는 거죠. 그러므로 성경을 연구할 때 항상 우리가 중요하게 다뤄야 될 것은 이 본문 속에 어린 양 되신 예수 그리스도, 구세주 예수 그리스도가 어디에 어떻게 나타나고 있는지 이것을 바르게 찾아내는 것이 제일 중요한 것입니다. 오늘 본문은 이제 여러 가지 많은 교훈들을 주고 있습니다. 아주 재밌는 이야기들이 많죠. 본문을 연구하는 우리들에게 아주 즐거운 은혜의 말씀들이 많아요. 그런데 절대로 제일 먼저 빠뜨려서는 안 될 것, 바로 27절이에요. 이게 빠지면 안 됩니다. 이거는 예수님이 메시아라는 것, 창세기 3장 15절부터 외쳤던, 예언했던 그분이라는 것을 그 예언을 주셨던 그분이 인증해주는 중요한 말씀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 말씀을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는 말씀을 딱 들을 때 성경을 아는 사람들은 오, 저분이 메시아네.
그러면 저분이 창세기 3장 15절부터 예언되어 있는 그 구세주시네. 이렇게 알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자, 이제는 예수님이 우리의 구세주라는 것을 바탕으로 해서 이 땅에 살아가는 데 필요한 소중한 이야기들을 또 다음 시간부터 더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이 시간 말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